예, 안녕하세요. 예, 어, 적극적으로 소방관 국가직화를 위해 애써주신 대표님 지금 나가고 계신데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당의 정책이 되고 정부의 국정과제가 되고 또 지난 선거 과정에서 모든 정치 세력들의 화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신 굵직굵직한 또 정치 역량들의 역할이 있었습니다. 예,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전 더불어민주당 행정안전위원회 위원으로서 소방관 국가직화 법안을 일 호 법안으로 냈고 여러분들의 성원을 몸담아 국회 본회의 통과까지 함께했던 이재정 의원입니다. 어, 무엇보다 국회의원으로서 본인의 발의 법안이 통과된다는 것 정말 어, 뜻깊은 순간입니다. 그렇지만 저는 다른 법안들에 앞서 일 호 법안이어서가 아니라 소방관 국가직화 법안 그리고 그에 앞선 소방청 독립 법안이 통과되던 당시에 저의 감동은 이것이 저 혼자만의 일이 아니었기 때문에, 아니 제 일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국민의 요구가 국회 안으로 들여지는 그 구체적인 과정 하나하나, 늘 말로만 국민이라고 하고 추상적으로만 존재할 것 같았던 국민들이, 그 여망들이 국회로 들어오는 구체적인 과정들을 지켜본 그 감동, 저는 다시 느낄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감히 자신하건대 이십 대 국회의원 생활로서 되돌아보건대 최고의 경험이 아니었나 생각합니다. 여기에 앉아 계신 현장의 목소리, 바로 그 요구들이 바탕이 됐고 그분들이 살아온 그 삶이 국민들을 설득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어, 국민들도 국민들이고 아이스버킷 챌린저 유사한 그 소방관 고 챌린저를 해주신 우리 유명인들도 있지만 그 무엇보다 온몸으로 정말 국민을 위한 희생을 실천적으로 보여주신 소방공무원 여러분, 그리고 그분들과 함께 하셨던 우리 의용소방대원 여러분들이 아닌가 생각하고요. 서로를 위해서 박수 한번 다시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예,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애쓰셨습니다. 그렇지만 이 오늘 정책 토론회가 필요한 것처럼 어, 우리는 선언적으로 그 출발선에 서 있을 뿐입니다. 어, 논의 과정에서 여러 조정안들이 어, 실질적으로 법 본회의에 통과되게 됐다는 것도 여러분도 잘 알고 계실 테고요. 어, 완전한 소방관 국가직화라는 것은 어, 실질적으로 제도적인 측면도 있겠지만 그 소방관 국가직화를 왜 하려고 했는지 취지에 부합한 집행이 이루어지는 그 마지막 지점까지를 포함한 것입니다. 어, 학계의 노력, 그리고 또 현장의 노력, 그리고 제도권, 그리고 정치인들의 노력이 앞으로도 부단히 필요한 이유입니다. 어, 저 역시 국회의 구성원으로서 이제 뭐 총선이 얼마 남지 않아 국회가 다 문 닫을 것 같나요? 아닙니다. 반년이나 남았습니다. 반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여러분들이 새롭게 숙제를 주셔도 해나가야 될 의무가 국회에는 있습니다. 함께 해내겠습니다. 소통하겠습니다. 그리고 더 적극적으로 여러분들의 요구가 아닙니다. 우리 소방공무원 여러분, 여러분의 복지가 아니라 국민의 안전이었던 것처럼 요구를 해주십시오. 가장 전문가가 바로 여러분입니다. 국민의 안전을 책임지는 최일선의 전문가들 여러분들의 목소리를 가장 경청하겠습니다. 늘 고맙습니다. 올 한 해 고생 많으셨고요. 새해에는 더 복된 날, 행복 챙기는 한 해 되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